십육 줄 도화지에 화면과 같이 선을 그린 후 지그재그로 접습니다. A 위치를 사선으로 자르고 B 위치에는 펀치로 구멍을 뚫습니다. C 위치에 화면과 같이 돛을 꽂기 위한 가위집을 냅니다. 굵은 빨대를 잘라 B의 구멍 두 곳에 끼우고 굵은 빨대 안에 가는 빨대를 더 길게 잘라 넣습니다. 골판지로 반지름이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원을 네 개 정도 만들어 둡니다. 두꺼운 도화지로 네 개의 바퀴를 만든 후 그 중심에 골판지로 만든 원을 붙입니다. 골판지의 가운데를 송곳으로 뚫고 가는 빨대를 끼워 접착제로 고정시킵니다. 돛은 되도록 크게 만들고 돛의 위쪽에는 펀치로 구멍을 뚫어 낚싯줄을 끼워 놓습니다. 완성된 돛의 아래쪽은 C 부분에 꽂고 위쪽은 바퀴축 가운데에 묶으면 돛단차가 완성됩니다.